토마 피케티가 이십일 세기 자본이라는 책이 번역되어 나왔습니다. 이 책은 프랑스 경제학자인 토마 피케티가 마흔세 살, 작년에 마흔세 살입니다. 쓴 책입니다. 이천십삼 년 프랑스에서 나올 때만 해도 관심을 끌지 못했는데요. 이제 올해 미국에서 영어판이 출판되자마자 피케티를 모르면 안 될 정도로 피케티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우리 한국은 프랑스, 미국 다음에 이제 번역이 빨리 됐다고 이제 이야기하는데 구월 십이일 날 이 책이 이제 번역되어 나왔습니다. 이 책은 팔백 페이지가 넘고요. 삼백 년 기반 프랑스, 영국, 미국 선진국입니다. 선진국의 통계 자료를 갖고 왜 불평등이 심화되고 있는지를 연구한 책입니다. 그러니까 불평등이 심화된다는 겁니다. 다 잘 살지만 잘 사는 사람은 더 잘 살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잘 살지만 그러나 불평등은 계속 심화된다. 그 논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왜 불평등이 심화되는가? 노동소득보다 자본소득이 높다는 겁니다. 이게 자본가들이, 자본이 있는 사람들이 일해서 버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부를 축적할 수 있는 구조가 지금 구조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노동소득은 그러니까 일해서 버는 거죠. 어, 경제 성장률에 따르는데 지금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이게 지금 선진국 이야기입니다. 시장이 잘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선진국도 지금 불평등이 심화된다는 걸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후진국은 그건 뭐 말할 것도 없는 거고요. 그런데 경제 성장률은 평균 잡아서 일 점 오 퍼센트. 그런데 투자 수익률은 사에서 오 퍼센트. 그러니까 투자해서 버는 돈이 노동에서 버는 돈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한 사람이 일 년, 이 년, 삼 년 이게 누적되다 보면 갈수록 돈을 많이 벌게 되고, 있는 사람은 조금 벌긴 벌지만 조금 늘어나지만 아주 미묘하게 작게 미미하게 늘어나기 때문에 불평등이 심화된다는 거예요. 미국 대학도 이야기합니다. 미국 대학도 투자, 그 기부를 많이 받는 대학이 훨씬 더 돈 벌기가 쉽대요. 그 많은 돈 가지고, 왜냐하면 투자 소득이 높으니까요. 그래서 있는 대학은 더 돈을 많이 갖게 되고, 없는 대학은 그 작은 것 갖고 얼마 안 되는 것 가지고, 그래서 불평등이 더 심화된다는 겁니다. 빌 게이츠를 이야기하는데요. 빌 게이츠도 어, 사실은 처음에는 그렇게 많은 돈을 갖고 있었지 않았는데 그 돈이 자꾸 투자가 되고 재투자가 되고 그 자본으로 들어가면서 지금은 그때보다 뭐 다섯 배나 여섯 배 많은 재산이 늘었다는 겁니다. 그 노동에서 번 게 아니라 이미 있는 돈을 잘 활용해서 벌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는 이걸 뭐라 이야기하는가 하면 과거가 미래를 사로잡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내가 어땠는가가 내 미래를 결정한다는 거. 근데 과거에 어땠는가? 이거는 다시 내가 과거에 돈을 얼마나 많이 갖고 있었는가. 또 한 가지는 내가 얼마나 상속을 많이 받았는가. 그래서 상속을 아주 중요하게 봐요. 상속재산. 부모로부터 받은 상속재산. 증여든지 또는 유산이든지. 증여는 살아있을 때 주는 거고, 유산은 죽고 난 다음에 주는 거고. 그래서 상속을 많이 받은 사람은 갈수록 갈수록 앞으로 더 심화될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인구는 줄어들고 저성장, 저성장이고 국제적 경쟁이 치열해지기 때문에 자본 수입, 자본에 대한 욕구는 계속 많아진다. 그래서 자본 수입은 계속 높아진다. 저는 이 책을 보면서 뭐 몇 가지 생각나는 게 있었습니다. 첫째 하나는 뭐냐면 뭐 팔백 페이지까지 이 말 하려고 적을 필요가 있을까? 그냥 한 줄만 적어도 되잖아요. 근데 사람이 그 한 줄을 못 믿기 때문에 그걸 증명하기 위하여 수많은 도표와 표시들을 다 동원하고, 그래서 처음에 이 책을 읽을 때는 아주 기분이 좋게 읽습니다. 이분은 참 겸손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처음 설명을 참, 참 겸손하게 잘 이렇게 합니다. 그러고 본론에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 막 도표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빨리 결론을 알고 싶은데 아직도 결론은 안 나오고 계속 도표 설명해. 아, 하나님이 그래서 그 앞에 거 다 제끼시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한 줄로 그랬구나. 만약에 하나님께서 내가 어떻게 창조했는지를 설명하기 시작하면 아마 인간이 그거 읽다가 아직도 결론도 못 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 생략하시고 내가 창조했으니까 그 과정 모든 거 증명하려는 거, 그거 내가 설명해도 그 알아듣는데 시간 너무 많이 걸리고 그러다 보면 죽으니까 내가 간단하게 그냥 결론만 낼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다 자신 없는 인간들이나 경, 증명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지, 하나님은 그냥 한 줄이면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제가 깨닫는 거는, 유산은 상속은 갈수록 중요해진다는 거예요. 갈수록 상속이 중요해진다. 불평등은 과거로부터 내가 뭘 받았냐에 따라서 있는 사람은 더 넉넉하게 되고 없는 사람은 있는 것까지 빼앗기는 거예요. 영적인 상속이에요. 물론 이 책은 상속을 좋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 책에서 강조하는 거는요, 불평등은 합리적이고 정당하게 형성된 불평등은 누구나도 받아들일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임의성과 우연성으로 불평등이 만들어졌다? 그건 문제가 많다는 겁니다. 그걸 고치자는 게 이 책의 주제입니다. 제 영적인 걸 생각해요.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고. 디모데는 출발부터 다릅니다. 외조모 로이스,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거짓없는 믿음을 상속도 받았구나. 사도 바울을 만났을 때 디모데는 이미 많은 부모로부터 받은 유산, 영적인 유산을 갖고 사도 바울을 따랐구나. 예수님께서 세 명의, 열두 명의 제자를 키우실 때 삼 년 동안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세상에 보내실 때 그냥 맨, 맨손으로 보내지 않고 많은 것을 남겨주시고 세상으로 보냈습니다. 우리는 자녀들을 세상에 보낼 때 뭘 영적인 걸 남겨주고 세상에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 신앙의 유산 없이 그냥 맨손으로 갈수록 어려워집니다. 신앙생활하기 갈수록 어려워집니다. 갈수록 이기적으로 바뀌고 갈수록 개인주의적이 됩니다. 갈수록 바빠지고요. 우리 부모의 세대가 보여준 신앙의 본, 나는 내 아이에게 그만한 본을 보이고 있습니까? 옛날 부모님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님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있는데 우리 아이들에게 그런 게 있냐고요. 맨손으로 그냥 세계로 나가라고. 우리 하나님은 너무 겸손하셔서 영광을 숨기시고 말 속에 거하기로 작정하셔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겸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겸손하셔서 인간의 말 속에 숨어 계시기로 작정하시고 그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이 성경 앞으로 나오는 자는 누굴까요? 겸손한 자입니다. 말씀에 대한 가장 정확한 정의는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율법의 일점일획도 천지가 없어질 때까지는 떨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룬다. 말씀은 다윗 손에 들려진 물맷돌과 같다 그랬습니다. 골리앗이 아무리 강해도 말씀과 함께하는 자는 이길 수가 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할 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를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모르든지 전파하라. 우리 신앙은 양손잡이입니다. 오른손과 왼손이 같이 움직여야 됩니다. 고난도 있어야 되고 형통도 있어야 됩니다. 형통만 있어가지고는요, 절대 신앙이요 무거워질 수가 없습니다. 고난만 있어가지고는요, 얼마나 힘들까요? 인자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하게. 이 두 가지가 하나님께서 다 주시는 거예요. 그래야지 앞으로 가는 거예요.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말씀도 있어야 돼요. 이 두 가지가 또 같이 있어야 돼요. 말씀 없이 기도하면요, 기도가 거기서 맴돕니다. 그러나 말씀은 듣는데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질 수가 없어요. 듣는 것과 행하는 것, 받는 것과 흘러보내는 것 다 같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너는 배우고 확신하게 거하라. 오른손, 왼손은 뭡니까? 그리고 말씀을 전파하라. 갈릴리 호수처럼 받아서 흘러보내는 바다가 돼야지, 사해처럼 받기만 하고 가만히 있으면, 고여있으면 다 썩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힘쓰라고 말합니다. 간절하게 전하라. 열정적으로 전해라. 많은 사람이 그 말을 듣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내가 좋아하는 것을 포기하기 싫은데 그 말을 들어보니까 정말 내 좋아하는 것을 좀 포기해야 되겠다. 그 정도 진지함으로 전하라. 이게 바로 힘써 전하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힘써 전할 수 있을까요? 마지막 때를 생각해보면 우리가 열정이 안 생길 수가 없습니다. 일 절 한번 읽어봅니다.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우리가 주님 앞에 설 것 생각하면 좀 달라질 겁니다. 주님 앞에 내가 선다 생각하면요, 좀 섭섭함도 사라질 거예요. 주님 앞에 좀 생각한다면 내 영광에 대한 생각을 좀 이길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주님 앞에 선다 생각하면요, 좀 정리하기가 쉬울 거예요. 포기하기가 쉬울 거예요. 윌리엄 바클레이는 말합니다. 우리가 마지막 주님 앞에 설 것 생각할 때 우리의 삶은 많이 달라질 것이라고. 주님께서 분부한 말씀을 증거하라. 그 앞에 설 걸 생각하면요, 너도 그 앞에 서야 되는데 그 생각을 하면 말씀을 대강 전할 수가 없는 겁니다. 두 번째로 말씀의 열매를 생각해 보면 또 우리가 열심히 전하게 됩니다. 씨 뿌리는 비유에서 말씀은 땅에 떨어져 백 배 열매 맺을 수 있는 놀라운 씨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하다. 하나님 말씀은 살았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떨어졌을 때 어떤 열매를 맺을지. 안드레가 베드로에게 와보라 그랬잖아요. 근데 베드로에게는 놀라운 열매가 맺힌 겁니다. 말씀의 씨가 떨어져 안드레도 생각할 수 없었던 놀라운 열매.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내가 복음을 인하여 죄인과 같이 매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을 매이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이 어떤 열매를 맺을 건지 생각해보면 말씀을 묻어둘 수가 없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또 우리의 세상에 처한 형편을 생각해보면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사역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둔다고 말합니다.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합니다. 귀가 너무 가려워서 허탄한 이야기에 관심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귀가 가렵죠? 쓸데없는 이야기에 관심이 너무 많아요.
사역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있어요. 여러분, 스승은요, 우리 예수님밖에 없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 앞에 보, 보, 보여드리는 충성과 관심과 그, 그, 저 집중력보다는 사역을 쫓을 스승에 대해서는 얼마나 집중력이 강한지 우리가 속고 또 속이고. 폴 존슨 지난주 말씀드렸습니다. 지식인의 두 얼굴. 지난 이백 년 동안 지식인의 영향력은 지속적으로 증대해 왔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 이백 년 전에는요, 성직자, 제사장, 목회자 이런 사람들의 영향력이 컸습니다만 계몽주의 이후부터는 이성의 시대가 오고 계시의 시대가 오고 이성의 시대가 왔지요. 인간의 진보, 기술을 수망하는 시대로 바뀌었습니다. 자연과 이성과 이성, 이성과 자연과 진보, 이 세 가지가 하나님의 삼위일체를 대신했다고 이야기하는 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성을 만족시키고 이성의 필요를 채우겠다는 스승들이 얼마나 많이 있고 그들이 마치 하나님처럼 판단하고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폴 존슨이 그 이백 년 동안 하나님 같은 역할을 했던 그런 주장을 했던 사람들, 종교적 규범에는 구속감을 느끼지 않고 점점 대담한 태도로 사회 병폐를 간단 진단하고 치유할 수 있다고 주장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분석하기 시작했어요. 루소, 사르트르, 러셀, 오웰, 촘스키 뭐 등 여러 사람입니다. 이들의 도덕적 재질, 재판관으로서의 자격이 있나 없나, 이들이 증거를 추구하고 평가하는 그들의 방식이 정확했는가, 진실에 대한 그들의 태도는 어땠는가, 그들이 자기가 틀렸다는 걸 알았을 때 솔직하게 고백했는가. 사르트르는 모택동을 얼마나 높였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공산주의의 그 어려움이 일어났을 때 사르트르가 그걸 인정했습니까? 러셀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산주의를 처음에 얼마나 좋아했는지 모릅니다. 그걸 인정했습니까? 그러면 이걸 다 분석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의 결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식인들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정치 지도자와 중요한 사건에 대한 내린 그들의 편견을 무시하라. 그리고 지식인들의 특징이 있는데 특히 이들의 특징은 한 방면에서 한 방면에서 인정을 받았습니다. 러셀 같으면 수학, 철학. 그럼 거기에 머물러야 되는데 항상 이들은 여기에 머물지 않고 그 다음 분야를 옮겨간대요. 그 분야는 자기가 전문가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 옮겨가는 데 대한 전혀 겸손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책에 제가 마지막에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지적인 지도자를 요구하는 교양 있는 대중은 항상 넘치고 있다는 겁니다. 거짓말을 해도 그런 걸 요구하는 교양 있다고 하는 대중은 항상, 그래서 사르트르가 죽었을 때 오만 명의 젊은이들이 그 장례식에 참석한 거예요. 사르트르는 행동이 곧 삶이다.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근데도 교양 있는 대중들은 항상 그런 지식인을 추앙하며 따라다니는 거예요.
오늘 불렀던 찬송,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혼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찌할꼬. 믿는 자여 지금 뭐하고 있는가? 믿는 자여 어찌할꼬. 말씀이 부끄러워서, 말씀을 잘 몰라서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침묵하고 있습니까? 믿는 자여 어찌할꼬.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그날을 생각하면, 말씀과 능력의 축복을 생각하면, 현시대적 말씀의 기간을 생각해보면 우리는 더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힘써 말씀을 잘 전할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세 가지를 우리에게 힘쓰라. 말씀을 힘쓰기 위해, 전하기 위해, 감당하기 위해 세 가지를 어, 준비하고 노력하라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 말씀의 시간을 내라고 말씀합니다. 이 장 십오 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여기 말씀을 옳게 분별한다는 말은 말씀을 잘 쪼개는 걸 말합니다. 어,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자녀들과 함께 식탁에 딱 앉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녀들 형편을 보면서 요 음식을 누구에게 얼마를 줄까 이렇게 딱딱 잘라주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얘는 좀 약하니까 요 부분을 더 줘야 되고, 쟤는 저 부분이 약하니까 이 부분을 더 줘야 되고. 그래서 아버지가 딱 앉아가지고 권위 있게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녀의 형편을 생각하고 이 음식을 잘 알아서 그 자녀에 맞게끔 음식을 딱딱 배분하는 것, 이게 진리의 말씀을 분별한다는 겁니다. 그럼 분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말씀을 잘 알아야죠. 오늘 본문에 보면 경책, 경고, 권한다는 게 나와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성경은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교육, 이 다 다양한 것이 말씀 속에 다 있다는 거. 이것을 때에 맞게끔, 형편에 맞게끔 나누어 주려면 이 말씀에 익숙해야 돼요. 익숙하려면요, 시간을 들여야 돼요. 목숨을 연장에 익숙해야 됩니다. 바느질하는 어머니는 바늘에 익숙해야 됩니다. 여기에 익숙하려면요, 시간을 내야 됩니다. 시간을 들이지 않으면 익숙해지지가 않습니다. 말씀을 듣고 그냥 접어두면 절대 익숙해지지 않는다고요. 오 분이라도 집에 가서 한 번 더 이 말씀을 읽어보고 시간을 내서 어플에 들어가서 설교 말씀을 한 번이라도 더 듣는 사람은 그 말씀이 좀 더 익숙해지는 겁니다. 십칠 세기 프랑스 여성으로 경건문학에 크게 영향을 끼친 잔 귀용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빨리 읽으면 그만큼 유익이 적을 것이다. 꽃 표면을 스쳐 지나가는 벌처럼 될 것이다. 그러나 성경 말씀을 기도와 더불어 읽으면 꽃 속 깊이 파고드는 꿀벌처럼 될 것이다. 꽃 속에 깊이 숨겨져 있는 꿀을 얻을 것이다. 꽃만 스치는 별이 되지 말고 꽃 속에 깊이 파고들어 꿀을 먹는 벌이 되라. 그러면 꿀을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꽃 속 꽃, 꽃 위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 겁니다.
슬쩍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막 읽어버리고 덮어두면 안 되는 거예요. 꽃처럼, 그 꽃에 머물러 있는 벌처럼 이 구절을 놓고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이 구절 속에 왜 이런 뜻이 있는가? 조금 몇 초라도 생각을 해보면 그냥 덮는 거하고 차이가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그런 노력을 해야지 딱 식탁에 앉았을 때 형편에 맞게끔 말씀이 생각나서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잘 전하기 위해서는 인내해야 됩니다. 범사에 오래 참아야 됩니다. 당장 열매가 나타납니다. 인내한다는 말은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딱 됩니다. 그쪽으로 가지 않는 겁니다. 내 중심에 서 있는 게 인내하는 겁니다. 아무리 변화가 없더라도 내가 움직이지 않는 거, 그게 인내입니다. 우리는 변화가 없으면 내가 움직여요. 내가. 중심 내가 움직인다니까요. 그러니까 돌아올 곳이 없어지는 거죠. 인내한다는 것은 밭을 떠나지 않는 겁니다. 비가 오든 안 오든 이 밭을 지키고 있는 것이 그게 인내하는 겁니다. 야고보서 오 장 칠 절, 농부가 땅에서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길이 참는다 그랬습니다. 참는 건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귀한 열매를 생각할 때 참을 가치가 있는 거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밭을 떠나지 않는 겁니다. 이 밭이 비가 오도록 그 밭을 지키고 있는 것. 전도서에 보면 솔로몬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떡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한가, 아이 된 자의 폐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 내가 알지 못함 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마라. 이것이 잘 될지 저것이 잘 될지 둘 다 잘 될지. 이게 인내입니다. 아침에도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않고 이것이 잘 될지 저것이 잘 될지. 우리 하나님은 자비하시고 긍휼이 풍성하시기 때문에 기다리는 자에게 절대 실망하지 않는, 실망시키지 않는 분입니다. 내만 밭을 떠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어저께 이명석 집사님 그 전화가 왔습니다. 이제 중환자실로 옮기셔서 곧 임종, 오늘이나 내일 임종하신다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임종 기도를 어, 드리러 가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네 시쯤 도착합니다. 그리고 이제 회의를 일찍 끝내고 이제 갔습니다. 거기 안양샘병원이니까 거리가 좀 되고 좀 밀려서 그래도 하여튼 막 쏜살같이 이제 달려갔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이명 집사님이 데려오셔서 방금 방금 호흡이 끊겼습니다. 쫓아 올라갔어요. 쫓아 올라가가지고 시편 육십삼 편을 읽어드리고 그리고 그 머리에 손을 얹고 이제 기도를 해드리는데 머리가 아직까지 몸이 따뜻하더라고요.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간호사가 와서 산소호흡기 다 떼고 다 정리하고 이제 의사가 들어올 차례입니다. 이제 사망 선고를 하는 거죠. 어, 근데 이명수 집사님이 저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우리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듣고 간 말이 뭔지 압니까? 마지막으로 듣고 간 말은, 아버지, 지금 목사님 오고 있습니다. 목사님 오면 예배 드릴 겁니다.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제 인사하고 이제 저는 가려고 주차장에서 또 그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우리 아버지는 이 말 마지막 인생 평생에서 마지막 들은 말, 숨넘어가기 직전에 마지막 들은 말, 목사님이 오고 있습니다. 예배 드릴 겁니다. 제가 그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실은 내가 오고 있었던 게 아니고 주님이 오고 계셨다고. 아버지는 그렇게 알아들었을 거라고. 그리고 주님이 오셔서 그 약속대로 평안하게 돌아가셨다고. 하, 여러분, 끝까지 움직이면 안 됩니다. 주님은 오고 계십니다. 약속한 대로 우리 주님은 가장 자비로우시고 긍휼이 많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걸 못 믿어서 우리가 옮겨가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에 열매 맺으려면 농부, 길이 참는 농부. 마지막으로 말씀에 또 열매를 맺으려면 모든 일에 근신해야 됩니다. 오 절 그러나 너는, 참, 여러분 한번 오 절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근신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이 고난이란 말이 참 너무 놀랍니다. 우리는요, 우리는 고난 받기 싫어. 특별히 어떤 고난? 주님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기 위해 말씀을 증거하기 위하여 내가 좁은 길로 가기를 싫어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을 잘 전하려면요, 세 가지입니다. 말씀을 잘 알아야 돼요. 그리고 또 잘 기다려야 돼요. 근데 그것만 해서는 안 돼요. 내 자신을 자꾸 지켜야 돼요. 내 자신을 스스로 복종해야 돼요. 근신해야 돼요. 내 자신이 늘 거룩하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좁은 길로 가야 되는 거예요. 데이비스 웰스는 스코틀랜드 설교자 스튜어트의 말을 인용합니다. 교회가 가장 큰 영향을 끼친 때는 세속 권력을 추구할 때나 문화에 순응할 때가 아니라 참되려고 노력할 때였다. 자신의 연약함 속에 진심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이게 참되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참되려고 노력하는 자는요, 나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자가, 이런 사람이 참된 자입니다. 연약함을 모르는 자는 절대 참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신발을 벗고라도 무릎을 꿇겠습니다. 이런 마음이 들어야 그게 참된 겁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모르는 사람은요, 참될 수가 없어요. 회개가 영혼 깊은 곳까지 미칠 때, 하나님의 진리와 방식에 따라 살려고 노력할 때, 이게 다 참된 겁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하려고 노력하는 게 참된 겁니다. 그리고 진리를 소유하는 대가를 기꺼이 지불하려고 할 때, 무엇보다도 영광 중에 계신 하나님을 찾으려고 할 때 사욕을 쫓을 스승을 찾는 게 아닙니다. 사욕을 쫓을 채울 스승을 찾는 게 아니라 영광 중에 계신 주님을 찾는 것이 우리가 참된 겁니다. 그래야지 다른 사람이 나도 그 영광 중에 계신 그분을 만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지요. 교회는 두 시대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진실성을 잃은 시대와 진실성을 가진 시대. 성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의 두 시대밖에 없습니다. 내가 진실하게 주님 중심으로 사는가? 안 그러면 외식하는가? 외식하는가? 거짓 없는 믿음으로 사는가? 내 믿음은 진짜 거짓된 믿음인가? 중요한 순간이 되면 항상 세상 쪽으로 가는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같이 읽겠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주님의 약속을 믿고 주님 앞에 쓸 때를 생각하며 오늘도 말씀 앞에 조금 더 오래 머무시고 좀 더 참으시고 그리고 전도인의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 고난도 잘 참아내는 참된 신앙의 모습으로 승리하는, 그래서 말씀이 열매 맺게 하는 데 쓰임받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